안녕하세요. 승민티비의 승민이에요. 오늘은 제가 마천퍼펙트라는 포켓몬 카드를 열어볼게요. 개봉. <clears throat> 개봉해 주시면 이렇게 삼십 팩의 마천퍼펙트가 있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밑에다 꺼놔놓고 첫 번째 팩. 오! 루가루안 브이맥스! 오, 첫 팩부터 이렇게 바로 뜨네요. 어, 감사합니다. 예! 첫 팩부터 뜨니 기분이 좋네요. 두 번째 팩. 짠! 아, 대왕끼리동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음 세 번째 팩. <clears throat> 다음, 아, 디가루다 홀로카드. 아쉽습니다. 다음 팩. 다음, 아, 레스큐, 레스큐 캐리 나왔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떴으면 좋겠다. 지금 오, 떴죠! 두랄루동 V, V 하나 떴습니다. 다음 팩. 짠! 짠! 아, 파비코리. 아쉽습니다. 자, 다음 팩. 한 장으로 이동합니다. 로파파 홀로카드. 너무 아쉽고요. 지금 두 개밖에 뜨지 않은 상황. 아니죠? 지금 두 개밖에 뜨지 않은 상황인데 참 힘들어. 앱솔 그냥 홀, 홀로카드도 아닌 그냥 카드. 어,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원래 최소 여섯 장이나 일곱 장 정도는 기본. 어! 루랄 루돈 브이맥스. 아까 여기 이렇게 V가 떴는데 브이맥스가 나왔어요. 와우! 지금 세 장 나왔죠?
아, 큐레무 홀로카드. 제발 하이퍼레어나 슈퍼레어 한 장만, 진짜 한 장만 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진짜 한 장만. 제가 원하는 거는 하이퍼레어, 슈퍼레어 둘 중에 하나. 오! 골루구 브이. 브이? 와. 여러분들 잠시만요. 옆에 이렇게 제가 모아두는 포켓몬 카드 창고가 있는데요. 자, 보시죠. 제가 지금까지 좋은 것들만 모았습니다. 이렇게 딱 구분도 이렇게 브이, 브이맥스 막 속성까지 다 조절을 해놨는데, 여기다가 또 좀 이따가 넣는 하는 것까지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모은 거예요. 오! 터졌어. 아, 도깨구리. 도깨구리. 지금 한 네 팩, 다섯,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일곱 팩 남은 상태거든요. 눈을 감아서 이 팩이요. 이 팩, 이 팩 개봉. 이 팩 개봉. 얼른. 오! 루가루엄! 이거 뭐죠? 하이퍼레어나 슈퍼레어 떴으면 좋다 했는데. 와. 우와! 너무 행복합니다. 와. 루가루엄. 아까 그냥 일반은 이거였거든요. 와. 와, 너무 행복해. 와. 다음 팩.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도깨굴. 도깨굴. 다음 팩.
다음 팩. 어떡하죠? 그 아까 그 루가리온 그 하, 제발 하나만 더 하이퍼레어나 슈퍼레어 하나만 더. 어, 안 뜯기는 거 보니까 뭐 왠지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아 역시 안 그러네. 하, 제발 뽑게 해주세요. 어. 어! 아, 오, 오늘 루가루안 파티인가요? 루가루안 V? 루가루안 V 맥스? 루가루안 V 맥스 하이퍼레어인가 슈퍼레어. 와, 이, 이렇게 뜬다고? 제발 두 장이나 한 장만 더 떠줘라. 제발. 아, 가르썬더 홀로카드. 아, 트윈 에너지. 세 팩. 삼 번! 삼 번. 아, 디아루가 홀로카드. 다음. 다음. 아, 지금 몇 팩 안 남았거든요. 확률이 별로 없어서. 이번에는 두 팩 중에 두 팩을 한 번에 다 까보겠습니다. 혹시 되나? 으아! 아, 안 돼. 역시 안 되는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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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카드 버릴 뻔했어요. 카드. 아, 삼삼들의 홀로카드. 스이쿤 V. 와, 대박이다. 지금 일곱 장 떴거든요. 아, 아쉽습니다.
가라르 프리저 홀로카드. 저 이제 딱 세 팩 남았어요. 저 이제 두 팩 남았거든요. 제발, 제발, <clears throat> 제발, 가르르 파이어. 제발. 자, 이번에 안 볼게요. 자, 안 봤습니다. 안 봤고요. 하나, 둘, 셋, 넷, 떠나요? 그래도 오늘 되게 만족합니다. 왜냐면요, 지금 루가루암 이렇게 브이맥스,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레전드였습니다. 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브이맥스, 스이쿤 V, 루가루암 V, 골루, 골루그 V, 루갈로돈 V. 그리고 여기까지 아까 낸다고 얘기했죠. 제가 진짜 이렇게 모아놨는데 속성까지 모아둔다. 보세요. 이렇게 물이면 물, 불이면 불, 진짜 다 모아놔요. 좀 아끼는 것들을 좀 앞에다 두긴 두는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를 제가 하면서 이렇게 된 것을 제가 하면서 뽑은 적이 있었나요? 제 기억으로는 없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너무 많아서 정리 좀 할게요. 저는 진짜 속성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는데 웬만하면 거의 다 속성하거든요. 근데 몇 가지들은 없는 속성들도 있죠.
보세요. 제가 진짜 다 모아놨는데 어, 몇 개는 제가 못, 아니, 안 모아두는 게 아니라 못 모아두는 거죠. 몇 개들은 모르고 깜빡하고 못 모아둘 때도 있고요. 좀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뭐 거의 별로 없으니까. 진짜 제가 저 내가 이렇게 가져도 되나? 진짜 그럴 정도로 어, 너무 그 루가루암이 이게 되게 인상이 컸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진짜로요. 그랬는데 갖게 돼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좀 많아서 힘드네요. 많이 힘들고요. 여러분들은 어, 좋은 카드를 몇 장 정도 모아두나요? 어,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알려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그러면 자, 여기다 넣고 끝낼게요. 이렇게 카드 이렇게 넣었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